당신은 날 사랑하지 않죠?
리베라. 에이, 아니라고 몇 번을 얘기해야 하오. 아니요, 아니라니까. 에이,
내가 다른 사람을 만나도 말썽을 부려도 당신은 내게 관심 없었죠. 이제 더 이상은 외롭고 싶지 않아.
에이, 내가 어떻게 해야 하오?
아무것도 할 필요 없어요. 그저 내가 떠나면 될 뿐.
그게 무슨 말이오?
사랑해요. 사랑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죽으면 나를 기억해줘요.
리베라!